안녕하세요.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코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근데 저는 플랭크를 알려드릴 건데 왜 플랭크냐? 코어는 여기 보통 가슴 밑에서 무릎 위까지, 그리고 중요한 건 앞만이 아니고요, 옆, 뒤, 이 삼면을 코어라고 말을 해요. 코어의 역할은 태풍의 눈 아시죠? 태풍의 눈은 태풍이 불어갈 때 그 자리는 고요해요. 무슨 말이냐? 내가 이렇게 팔다리를 움직일 때 얘네는 움직이지 않아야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복부 운동하면 허리를 구부리고 뭐 피고 이런 운동을 하는데, 플랭크는 허리를 우리가 지금 제가 서 있는 모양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꼭 아프신 분들이나 또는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플랭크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올바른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플랭크 자세는 이렇게 만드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대기를 대도 될 정도로 사선이 되어야 해요. 그리고 가만히 있을 수 있어야 하고요. 체중은 이렇게 앞이나 뒤로 실리지 않고 딱 50대 50으로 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래 버티게 되면은 자기가 편한 자세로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올바른 자세를 알려드리기 위해 하는데, 플랭크에서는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 날개뼈, 그리고 두 번째는 복부와 엉덩이는 함께 쓰여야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처음에는 날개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플랭크를 할 때 힘이 들면 이렇게 어깨가 으쓱대거나 또는 이렇게 뒤로 돼요. 이렇게 되면 오래 버팀으로써 복부는 얻을 수 있지만 어깨는 잃게 돼요. 자, 이렇게 저처럼 팔을 펴고 어깨, 견갑골, 날개뼈를 앞으로 내미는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등이 둥그렇게 다시 그대로. 이게 잘 되시면 팔꿈치를 구부리고도 다시 내밀었다가 넣었다가 내밀었다를 반복해 보세요. 자, 이게 잘 되시면 여기서 팔꿈치를 대고 내밀었다가 다시 넣었다가 내밀었다가 넣었다가. 다음은 이제 엉덩이에 힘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엉덩이에 힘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먼저 발은 팔자로 서주세요. 그래서 뒤꿈치가 붙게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제 무릎을 보시면 양손은 엉덩이에 대시고 이 무릎이 바깥쪽으로 돌리듯이 그렇게 해서 만져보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와요. 약간 엉덩이, 우리 엉덩이로 젓가락 뿌개는 거 본 적 있으시죠? 그렇게 엉덩이를 뒤로 모으듯이 힘을 꽉 주세요. 그래서 이것까지 잘 되시면 이제 플랭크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자기 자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옆에 거울이 있으시면 거울을 보고 하시는 게 좋고요. 뭐 그게 힘드시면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찍어서 보셔도 되고요. 일단 첫 단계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무릎을 대고 실시할게요. 근데 이때 엉덩이에 힘을 주시려면 무릎을 살짝 바깥으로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이 팔은 수직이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아까 알려드린 1단계 먼저 등을 밀어줍니다. 자, 2단계 엉덩이 아까 알려드린 대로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주듯이 엉덩이를 꽉 모아주세요. 자, 3단계 여기서 무릎은 그대로 있고 허벅지만 들어주세요. 자, 이 자세에서 버티시는데 대부분의 실수하시는 게 고개가 너무 빠지거나 또는 고개를 너무 들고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시선은 살짝 앞쪽을 봐주시고요. 머리부터 내 무릎까지가 막대기를 대도 될 정도로 사선으로 딱 만들어주세요. 이때 호흡은 마셨다가 내쉬었다가 하는데 이때 내쉴 때는 배에 있는 공기를 빼듯이 배를 약간 조여주시면 돼요. 다시 마시고 그대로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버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플랭크로 가시면 돼요. 근데 제가 먼저 하기 전에 잘못된 자세를 보여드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들면 이렇게 상체로 체중이 많이 실려요. 제 뒤꿈치 보이시죠? 이렇게 까치발이 많이 들리는 게 아니라 딱 발은 수직, 발바닥이. 그래서 상체와 하체의 50% 정도 비율이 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히들 가장 실수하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하면 복부는 많이 들어와요. 근데 엉덩이나 이런 데 부분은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대부분이 힘들면 어떻게 되냐면 엉덩이가 풀려서 이렇게 돼요. 허리가 확 꺾이죠. 이렇게 되면은 복부 근력은 쓰일 수 없기 때문에 허리를 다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다시 보여드리면 딱 엉덩이부터 허리가 살짝 파인 정도, 우리의 척추 S라인 있잖아요. 그 상태로 만들어서 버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자세를 먼저 만드시고요. 이때 발은 팔자로 앞꿈치는 벌려주고, 그래서 이렇게 앞꿈치는 벌려주고 뒤꿈치를 붙인 팔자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팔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직, 그리고 손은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1단계는 등을 먼저 밀어내주세요. 자, 2단계는 엉덩이 힘을 꽉 줍니다. 자, 3단계는 아까랑 동일해요. 무릎까지 올라옵니다. 자, 4단계는 이제 무릎을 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꽉 주고요. 등은 밀어내고 이 상태에서 버팁니다. 호흡은 아까 알려드린 대로 마셨다가 내쉬고 마셨다가 내쉬고. 어때요? 저 떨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추워서 떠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 누구나 이렇게 힘을 주면 힘드실 수 있어요. 자, 내려올 때는 허리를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무릎부터 닫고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플랭크는 이 코어를 활성화하기 때문에 모든 운동 전에 실시하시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운동할 때 여기가 잘 쓰일 수 있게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한 20초에서 30초 정도 3세트씩 해주시고, 이제 조금 더 잘하시는 분들은 30초에서 40초 정도. 너무 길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강화보다는 여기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